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가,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으로 시작된 교회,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의 서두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의 저작 중에서 가장 먼저 저작된 그런 서적이라고, 책이라고 보는 학자들의 견해가 많습니다. 바울의 서신서 중에서 데살로니가 전서는 가장 초기의 서신 가운데 하나로 그만큼 신앙의 생생한 첫 열정을 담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갓난아기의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희 조엘이가 벌써 훌쩍 커서 이제 열여덟 살이 넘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애 키우느라고 갓난아기를 볼 틈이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최근에 어디 쇼핑몰에 갔는데 갓난아기 이렇게 신생아, 미국 사람들은 참 희한해요. 갓난, 진짜 갓난아기를 데리고 막 다녀요. 한국 사람들은 막 꽁꽁 싸매서 안 다니, 데리고 다니질 않는데 그, 그 피부치를 막 데리고 다니더라고요. 아직도 서툴고 부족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그 갓난장이, 갓난아이 안에는 엄청난 생명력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때요? 씻기고 나면 또 자라있죠. 금방 자라죠. 언제 내가 낳는지 몰라, 모르게 낳는데 벌써 이제 내일 모레 총각이 돼버렸어요. 금방금방 자랍니다. 이렇게 생명력이 가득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로 그런 교회였어요. 막 태어난 교회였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생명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복음으로 시작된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그리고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복음으로 시작된 교회, 복음으로 태어난 교회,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그러한 곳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복음으로 만들어진, 태어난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너희 모두에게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편지를 시작하면서 감사부터 드립니다. 그리고 삼 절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그리고 그 삼 절에서 그 감사로 시작한 이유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감사한 것은 단순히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만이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무엇으로 탄생했다고요? 복음으로 탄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복음 안에는 어떤 생명력이 있길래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이 사도 바울이 감사를 했냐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라고 하는 생명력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믿음이란 여러분 추상명사입니다. 믿음 눈에 보여요? 손에 잡힙니까? 어디 가방 속에 담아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 이런 믿음은 추상명사예요. 그러나 여기서 말한 생명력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즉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은 믿는 대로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행동을 낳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삶에서 변화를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이러한 믿음의 역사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생명력은 사랑의 수고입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희생을 동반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감정에 대한 부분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사랑이 변할 수 있니? 사랑이란 그런 거야? 실망하죠. 그러나 복음 안에 있는 그 사랑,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사랑은 반드시 무엇이 동반된다고요? 희생이 동반된다는 것이에요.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수고하는 것, 그 사랑이 바로 교회를 탄생시킨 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여러분 배우자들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말로만, 감정으로만 하시면 안 돼요. 내가 사랑한다고 고백했잖아요? 그럼 뭐가 따라야 된다고요? 예, 희생이 따라야 된다니까요. 예. 사랑한다고 고백했으면 그날 쓰레기는 여러분이 챙겨서 밖에다 갖다 버리셔야 돼요. 사랑한다고 말했으면 그날 설거지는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남자분들 잘 들으세요. 여자분들이 사랑한다고 말만 하고 희생하지 않으니까 항상 물어보는 거예요. 여보, 나 사랑해? 진짜로 사랑해? 그럴 때 남자들이 멘붕이 오죠. 하, 내가 사랑한다고 어제도 말했고 그제도 말했는데 왜 나를 못 믿는 거야? 왜 못 믿을까요? 희생이 안 따르니까. 저 남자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으면 나를 대신해서 이 추운 날 쓰레기도 버리러 가고, 나를 대신해서 이, 이 음식을 먹은 것들을 다 설거지해 줘야지. 여자들은 그걸 사랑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잠깐 옆길로 샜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복음의, 복음으로 태어난 교회는 세 번째 어떠한 생명력이 있느냐? 소망의 인내의 생명력이 있습니다. 소망은 미래를 바라보게 합니다. 어디를 바라본다고요? 미래를 바라보게 한다고. 당시 성도들은 박해 속에 있었지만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견뎠다는 거예요. 바로 미래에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박해와 시험을 견뎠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으로 태어난 교회 안에 있는 생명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맥클린 한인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의 신앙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믿음, 사랑, 소망. 이것이 이천 년 전 데살로니가 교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요구되는 그 복음 안에서의 생명력이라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면 그 데살로니가 교회가 자, 어떠한 역사를 가지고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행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능력 있는 복음의 역사입니다. 자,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여러분, 복음은 단순한 어떤 정보나 윤리적인 교훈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많이 읽으면 도덕적으로 더 착해지고 윤리적으로 더 완벽해지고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하나의 사상이나 어떤 철학이 아닙니다. 복음은 뭐예요? 능력이에요. 복음은 뭐라고요? 능력입니다. 복음은 단순한 인간의 사상과 철학, 교훈이 아니에요. 도덕이 아니에요. 복음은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삶을 바꾸는 파워, 힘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구 절에 보니까 복음을 듣자마자 우상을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듣는 순간, 복음을 믿는 순간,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들이 가장 가장 가치 있게 여겼던 우상을 버렸어요. 이것은 단순한 개종이 아니라 삶의 뿌리를 송두리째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지만 초대교회 당시의 개종은 엄청난 위험과 핍박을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물론 요즘도 그렇죠. 요즘도 종교를 바꾸는 일이란 쉽지 않아요. 그러나 이 초대교회는 더더군다나 이 우상을 버리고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가족들로부터 때로는 공동체로부터 멸시와 천대, 혐오와 차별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그들의 가치관을 바꾸고 관계를 바꾸고 인생의 목적을 바꾸는 강력한 믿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인 자는 인생의 가치관이 변해야 됩니다. 돈과 명예, 성공과 쾌락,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 살지 말아야 합니다. 때문에 복음에 사로잡힌 자는 만나는 친구도 가려야 합니다. 욕짓거리하고 음담패설하고 술 취하고 허랑방탕하며 호색하는 친구들을 가까이 해야 돼요. 복음을 알기 전에는 그렇게 살았다면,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이제는 과감하게 떨쳐내야 합니다. 멀리 해야 돼요. 때문에 복음에 충성된 자는 인생의 목적도 달라져야 합니다. 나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 창조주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께 인생을 올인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갖다 걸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육 절에서 성도들을 가리켜, 가리켜 우리는 본받은 자와 자가 되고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결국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맥클린 한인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교회 출석이 습관이 되었지만 복음의 능력이 내 삶을 바꾸는 것을 경험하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정말 성령의 능력 안에 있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 가정과 직장이 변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복음으로 잉태되었고 그리고 그 복음 안에서의 능력으로 변화된 교회였다고 한다면 이제 팔 절에서 십 절까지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막 세워진 작은 교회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아마 개척교회였을 것입니다. 조직도 체계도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은 널리 알려졌습니다. 왜입니까? 바로 삶으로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소문난 교회였습니다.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는 교회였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였습니다. 복음대로 사는 교회였습니다. 복음대로 삶이 변화되고 증거되는 교회로 소문난 교회였습니다. 우리 맥클린 한인장로교회는 어떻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소문난 교회입니까? 복음으로 힘있게 전파하고 있는 교회입니까? 복음의 능력이 날마다 날마다 나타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이 복음으로 삶이 변화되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증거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은 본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이것이 바로 그들의 간증이었습니다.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라.
그들은 늘 종말적인 소망을 붙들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본이 되는 교회는 늘 간증거리와 종말의 소망을 품고 살았 그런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가 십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아니, 십 절 말씀을 읽었고요. 이제 즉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만 섬기는 교회, 예수님만 기다리는 교회였습니다. 이것이 본이 되는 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우리 맥클린 한인 장로교회도 하나님만 섬기고 예수님만 기다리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회로부터 본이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세상의 걱정거리가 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진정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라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거룩과, 거룩과 섬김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첫 번째, 믿음, 사랑, 소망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십시오. 믿음, 사랑, 소망으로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교회가 되십시오. 두 번째는 복음의 능력 안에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 달라져야 돼요. 복음을 내가 받아들였다면, 예수를 내가 구세주로 영접했다면 오늘의 삶과 내일의 삶이 달라야 됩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친구도 가려 만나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 친구 오늘 한잔하러 가세. 여러분 과감히 끊어내실 수 있어야 돼요. 세 번째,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을 기다리는 본이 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클린 한인 장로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사람들에게 그 교회는 다르다, 복음의 능력이 있다 라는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의 가정과 삶에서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답다 라는 증언이 흘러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억합시다. 교회의 시작은 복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교회의 끝까지 붙드는 것은 여전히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시작하여 복음으로 살아가며 복음으로 완성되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